아, 쟤 뭐야? 저 위에서 뭐 하는 거야? 너 일로 오지 마, 장법. 레드 여기 있나? 어이예, 내게 납품해야지. 안녕하세요, 김동입니다. 아, 나 그 발언 아닐 거야. 안녕하세요, 김동입니다. 오늘 7월 7일 일요일 15시 진영전 폭주자고요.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리스만 가지마. 오늘 폭주자에서 뼈를 묻어. 야, 투기장에서 나 집업한테 열 많이 받았으니까 이거 집업 보이면은 빠꾸 없이 무는가. 이거는 이걸로. 야, 그냥 근데 이거 스텔라를 그냥 없애면 안 되나? 스텔라를 제대로 적용도 못 시키는데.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싸우고 다 파밍만 하고 있는 거야? 호호호호 호, 무서워요. 호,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나 왜 돼지가리기 방금 안 나갔지? 얘 가짜 다. 야, 뭔데? 나 은신 썼는데 왜 풀렸냐? 몰라. 터졌죠? 호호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살려주세요. 아니, 우리 레드님들. 어떻게 안 되겠냐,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어떻게 안 되겠나요? 오, 살았어, 살았어. 이거 살아서 나보러 올 것 같은데.
저런 걸 썼다가 폭주해버릴 거야.
야, 근데 이거 투기장 나오고 사람들이 확실히 진영전을 안 한다. 야,
무한한 힘이 차오르는 것 같아.
나도 납품이나 할까? 바보네. 하이. 가자, 가자, 가자. 얘다. 단석 요와 일로와. 20초, 21, 20, 20초 후에 쟤는 제가 따겠습니다.
이런, 자네 결국 원혼의 핵을 건드렸구만.
나한테 맡겨도.
부디 어둠의 폭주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게.
나한테 맡겨도 그네 아닐 거야. 어?
저 붉은 기운은 어둠의
왜? 진귀한 마린드 모아두면 언젠가 필요함.
어둠의 폭주자가 나타났어요.
결국 그렇게 되었구만. 어둠의 폭주자가 된 이상 위험한 존재이니 조심들 하게.
아, 심연 포인트. 저건 좀 아닌데. <laughs> 오케이, 가봐. 누구 딸 거야? 화장옷이 따라간다. 저거, 저거, 저거.
아, 야, 이거 맞냐? 한 명 땄어. 야, 토끼야, 도망쳐. 버려. <laughs> 버려. 버려. 존나 토끼야. 바보님 같다. 어? 오, 그것도 맞아요. 그냥 보상이 지금 막 끌릴만한 보상 아니긴 해. 그 진귀한 마린드가. 그래, 진귀한 마린드 모아두면은 솔란트 벌이가 되잖아. 나중에 솔란트가 엄청 또 필요할 것 같거든. 그 룬이나 아티팩트 할 때. 그때 진귀한 마린드 팔아가면서 하는 거야. 지금 공성 못 먹고 있는 길드들은 솔란트가 모자랄 거거든, 나중에 되면. 솔란트 번다고 그냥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거, 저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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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씨, 은신했다. 너무 깊다, 너무 깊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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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씨, 아씨. 날 버리지 마세요. 날 버리지 마세요. 아, 까비. <clears throat> 근데 왜 제전에서 심연 포인트를 빼버렸을까? 나는 그건 조금 모르겠어. 왜 그랬는지. 그거에 대해서 지금 불만 가지는 사람들 은근 졸라게 많아. 우와, nice, nice, nice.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내가 지켜주진 못하겠지만 당신을 딴 걸 내가 따줄 테니까. 허더더더더더. 아, 까비. 아, 그래. 그 진영전도 그래 매크로 돌리더라고. 특히 진혼제 요런 조금 상위 던전 인간 진해로 가면서 하는 거 보고, 아, 뭔데? 한 판 해보려고? 나 양단이야? 단석, 그네 낮은 단석 그냥 찍히는 거야. 정신 차려야 돼. 나 양단임. 족밥이지만 양단인 걸 잊지 말아주세요. 아, 나 진기한 마린드 팔아가지고 특작을 좀 할까 싶기도 하고. 명중이 조금 그래.
따왔는데 어떡할 거죠? 난 뒤져도 괜찮아. 한 명 딴다는 거에 의의를 두기 때문에. 2번이 어디지? 아, 센터구나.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쫄 거 없어. 장법 쫄 거 없어. 그냥 박아. 나이스. 터트려버려. 나이스. 저거 장법 눕혔어. 스턴 박았어. 터트려버려. 막타는 나의 것. 나이스. 자, 이제 모닥불 통제로 갑니다.
제 힘으로는 이 정도의 혼돈수가 최선인 것 같아요. 한계에 다다르고 있어요.
능력이 된다면 원혼의 핵을 사용하십시오. 더 많은 혼돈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야, 저 위에 묘비는 뭐야? <laughs> 씨, 존나 웃기네. 아, 저거 누구야?
엘프니 원혼의 핵같이 불순한 것을 사용하면 아니 되네.
야, 거기서 칼 대이냐? 야, 팔 존나 기네.
어떻게든 혼돈수를 얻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좀 미친놈인가? 저거 따주세요, 로라니.
할 일만 잘하면 됩니다.
쟤 따줘. 아씨, 놀래라. 아, 까비. 스턴 안 뺐네. 야, 저거 여기서 못 가나? 저 위에 올라가서 저 새끼 따고 싶은데. 모닥불 통제하고 있어, 장궁이. 아, 말이 듣나. 쭈구리, 거기서 바로 그걸 하시면 안 되죠. <clears throat> 무적을 푼다? 뒤지는 거야. 아무튼 이 게임이 숙련도나 어쨌든 닥사 게임인데 그 심연 포인트 수급을 별로 안 되게 한다는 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 나는 물론 <clears throat> 이거 심연 사냥 잘 안 하거든, 닥사를. <clears throat> 얘들이 매크로 때문에 뭐 요런 패치를 하는 것 같은데 조금 맞는 패치인가? 아, 기다려봐. 나 장궁 있어. 나도 장궁 유저야. 잡았네. 아유, 씨발. 장궁 들고 나도 같이 패줄라 했는데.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 야, 여기 못 올라가냐?
아직 모아야 할 혼돈수가 많습니다.
저긴 좀. 어이, 와보시지. 와보시지. 오지 마세요. 한 명? 마, 도란. 마, 도란. 나 도무시다. 좆됐다, 근데.
안 죽어. 야야야, 왔다 왔다. 내 아니, 적군 끌고 왔다. 잡자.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어. 쫄지마 쫄지마. 단성 내가 없애줄게. 오케이, 땄어. 단성 납품하려는 거 땄어. <laughs> 레드 쭉 빠지는 거 봄. 야, 밀리지마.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납품했어 납품했어 납품했으면 됐어. 김진진진 우우 제가 살려드렸습니다. 아, 살려드린 건 아니고 납품하게 해줬어. 아니, 얘들아 얘들아, 나야.
모두 분발하십시오.
얘들아, 나라니까.
막대한 양의 혼돈수만이 이 땅을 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둠의 폭주자가 모험가들을 공격해 혼돈수를 빼앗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하, 이거를
폭주자들을 겁낼 필요 없습니다. 폭주자들이 빼앗은 혼돈수도 결국 우리의 손에 들어올 것입니다.
여기 갈고리 한 개 있었지 싶은데 죽었다.
어디서든 혼돈수를 찾아 제 조수인지
꼬꼬님 잘 가시게나. 죄송합니다. 왜 거기 숨어있는가?
대리야. 그런데 혼돈수를 정화해서 물러낸 썩은 물의 전기는 어디로 가는 겐가?
근데 이쪽에 갈고리 한 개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갈고리가 없네. 너지, 나한테 천벌 꽂아.
그런 사소한 것에 신경 쓰지 마십시오.
오, 꼬꼬님 살았어. 나이스.
우리는 어떻게든 더 많은 혼돈수를 얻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일로와. 아, 너 아닌데. 빨리 싸워 싸워 싸워. 빨리 님들끼리 싸우셈. 아니, 니들끼리 싸우라니까. 한 번 더 굴러. 살려줘. 아, 이거 <laughs> 결투장용이지. 야, 장단씨 잘하는데? 내가 싸워주니까 자기는 오브지 눌렀어. 4개, 딸피 3개, 딸피 3개, 딸피 3개인데 잠금이네. 왜 이렇게 늦게 왔냐? 나보고 11시에 오라던 여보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돌았냐?
어둠의 폭주자들이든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아, 바보 기다려. 딱 간다. 딱 간다.
혼돈수를 모아주십시오.
딱 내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조금이라도 많은 혼돈수를 가져오는 분께 더 많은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죽이지 못하겠지만 살려는 줄게. 살았어? 죽었구나. 어딜 그 내 거를 땡기다니. 죽어라.
방금 단서 딸피 나한테 개꼽혀서 왔는데. 나 죽는데 이거? 아. 하하하하. 야씨, 카페 모카 혼자 태워왔지? 태워왔어 안 태워왔어? 빨리 솔직히 말해. 야, 43개 저거 따고 싶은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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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나이스 브라보. 개꿀다리. 아바라 아바라 얘봐라. 아바라 너무 아저씨가 먹는 음료 같은데. 아이스 바닐라 라떼. 진짜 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방금 봤는데. 너 스턴 먹어. 잘 가라. 어쭈구리. 까불면 장검이라도 터지는 거야. 이거 난 납품하는 거 니들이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모두들 끔찍한 대마불에서 혼돈수를 모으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없어졌네. 막을 수 있구나 너희들이. 아, 죽었다.
조금이라도 많은 혼돈수를 가져오는 길드에게는
끝. 일단은 영상을 깔까.
기적과도 같은 일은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어요.
좀 씻고 와.